안녕하세요 여러분, 백영기 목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열왕기상 살펴보겠습니다. 열왕기상 이십 장 이십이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무슨 내용이 있냐면 이스라엘 백성에게 아람이라는 군대가 쳐들어옵니다. 아람은 이스라엘 백성들 어디에 있느냐? 어제 저희가 살펴봤습니다마는 아람은 이스라엘 동쪽 위에 있는 이 북이스라엘이고 북이스라엘 동쪽 위에 있는 지형입니다. 다윗과 솔로몬은 이 아람을 통제했습니다. 그래서 다윗과 솔로몬은 이 아람을 다스렸는데 이 아람이라는 군대가 북이스라엘로 쳐들어온 거죠. 사실 솔로몬 이후 두 왕국으로 분열되고 이 아람, 다메섹이라고 표현되는 이 아람이 강성해지니까 아합 왕이 두로에 있는 이세벨, 두로 왕과 같이 국제 외교를 가져가고 남쪽에 있는 여호사밧과 화친을 해서 북쪽 세력을 견제하는 정치적인 외교를 가져가고 있었던 찰나입니다. 그런 찰나에 이 아람이라는 다메섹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쳐들어옵니다. 이때 왕이 누구냐? 아합입니다. 아합은 누구냐? 엘리야랑 함께 갈멜산에서 엘리야랑 맞대응했었던 바알 선지자를 데리고 왔었던, 우리가 볼 때는 기분 나쁜 왕입니다. 근데 이 아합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를 해야 이 이스라엘 백성 나머지 스토리에 대한 분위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아합은 성경이 평가할 때 음, 줏대가 없는 사람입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다라고 이해하시는 게 정확할 겁니다. 아합은 줏대가 없어서 누가 아합을 쥐고 흔드냐에 따라서 왔다리 갔다리 합니다. 이세벨이 엘리야랑 경합을 벌릴 때 갈멜산에 아합이 등장했는데 이세벨은 안 왔습니다. 성경에 보면 이세벨은 그 자리에 없었고 이세벨은 이스라엘에 있었고, 그래서 성서학자들은 아합이 데리고 있는 바알 선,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만 데리고 간 게 아니냐, 갈멜산으로, 이렇게 추정을 하곤 합니다. 왜냐하면 바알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 풍토에 많아요. 바알은 농사의 신이니까 가나안 땅에 있고 바알을 따르는 토착신이 이스라엘한테는 있고요. 그런데 아세라 신은 토착 농민신이 아닙니다. 해양신입니다. 그러니까 이세벨이 데리고 왔죠. 그래서 사백오십 명의 바알 선지자, 아세라 사백 명, 어, 제가 숫자가 어, 두 개가 다를 수 있겠습니다. 제가 지금 갑자기 생각이 안 나서. 여하튼 갈멜산에서 죽일 때 아합만 등장하는 걸로 봐서 바알 선지자만 죽인 게 아니냐. 그리고 이세벨은 자기의 아세라 선지자들을 데리고 있기 때문에 엘리야에 대해서 기세가 등등하지 않았느냐라는 추정을 내놓는 신학자들이 제법 많습니다. 엘리야가 하늘에서 불이 떨어졌는데 이세벨이 깡깡한 이유는 자기는 아직 안 붙어봤다 이건 거죠. 어, 나는 전투력이 있다 이건 거죠. 아세라 신이 있다 이건 거죠. 이런 정서가 반영했기 때문에 엘리야에 대해서 어, 무언가 강하게 나가는 자기 심리적인 안전처가 있지 않았나 이렇게 추정을 합니다. 그리고 이 나머지 아세라 선지자들을 이스라엘 백성 궁전에서 돈을 주고 실제적으로 나라에서 관리했지 않았느냐라는 그러한 성경에 추정할 수 있는 사건이 나중에 나옵니다. 핵심은 뭐냐? 제가 이 긴 이야기를 하는 것은 이세벨이 실권자예요. 어, 와이프가 실권자라고요. 아합은 가라면 가고 오라면 오고 이래요. 줏대가 없어요. 그 이 분위기 여러분 연상하기 힘들 수 있으실까요? 아, 교회에서 보면은 이러한 속설이 있습니다. <laughs> 예, 좀 좋지 않은 속설인데, 항존직을 뽑을 때는 어, 특히 남성분을, 남성분을 항존직을 뽑을 때는 그 와이프를 봐라 이러한 속설이 있어요. 어, 결국 무슨 얘기냐면 남성분들이 아내분들의 판단력에 그대로 영향을 받는다라는 실제적인 이야기가 전국에 다 있습니다. 뭐 어느 교회 할 것 없이 뭐 그럼 그게 사실이냐 아니냐, 뭐 사실인 사람도 있고 아닌 사람도 있겠죠. 핵심은 뭐냐면 성경에서 보는 이 아합이라는 사람이 줏대가 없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아합이라는 사람을 계속 놓기만 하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노력을 하십니다. 어쨌든 북이스라엘 왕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려울 때 하나님이 도와주고 또 아합이 회개하게끔을 기회를 창출하시고 아합이 잠시 잠깐 하나님께 회개하기도 해요. 그러한 맥락에서 하나님이 이 북이스라엘을 지키는 과정에 아합을 도와주십니다. 어떻게 도와주느냐? 이 아람이라는 나라가 처음에 쳐들어옵니다. 어저께 쳐들어왔죠. 어저께 쳐들어왔는데 한 선지자를 보내요. 그 선지자가 이 아람을 왔을 때 어떻게 할지 전술을 알려줍니다. 청년들을 모으라라고 해요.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청년은 어린 사람들인 건 거예요. 전술적으로 볼 때 얕잡아 본다라는 거죠. 이 청년들을 중심으로 선봉대를 꾸려요. 그러니까 그때랑 지금이랑 인식이 달라요. 현재는 의학적으로 볼 때 남성들의 신체적인 절정기를 이십 대로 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전 세계 군인들의 나이가 보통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초반에 걸쳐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시절엔 달랐다 이거죠. 그 시절에는 이십 대, 삼십 대 청년에 해당되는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남자로서 근육도 잘 안 붙어 있는 것 같고 그러니까 무시했다 이건 거죠. 근데 선지자가 청년을 앞에 두고 싸우라 해요. 근데 이 아람의 왕이 어제 성경의 내용을 잘 보면 청년들이 나오니까 얕잡아 봅니다. 싸우러 오는데 혹시 항복하러 오면 잡아라 그런 겁니다. 그 얕잡아 보는 것에 배경이 있어요. 술 한잔 했거든요. 그래서 벤하닷이 방심한 상태에서 한번 터집니다. 그게 첫 번째 사건이고 오늘 두 번째 사건으로 아람 군대를 하나님이 어, 어떻게 보면 막아주십니다. 두 번째 이제 벤하닷이 터지고 나서 얻어 터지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벤하닷이 그 다음에 두 번째 공격을 합니다. 두 번째 공격을 해서 열심히 준비를 합니다. 명예를 회복하려고. 그리고 쳐들어와요. 근데 이 선지자가 아합에게 이것도 알려줍니다. 내년에 쳐들어올 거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도 열심히 준비를 했는데 역사적으로 이 다메섹 아람이 강성 나라로 커나가고 있던 과정인지라 북이스라엘이 상대가 안 됩니다. 근데 어떻게 됐느냐? 칠 일 동안 서로 대치하다가 빵 하고 붙어요. 붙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한 번에 십만 명을 다 죽입니다. 근데 여기서 보여주는 다른 게 있어요. 십만 명을 죽이는데 이 아람 군대가 퇴각을 하다가 아벡이라라는 곳에서 전투를 했는데 그 아벡 성에서 물러나 있다가 어, 그 성이 무너져 가지고 성이 무너져 가지고 그래서 이만 몇 명이라더라? 이만 칠천 명이 죽습니다. 자, 이게 이제 여러분들에게 지도로 나간 건데 이 다메섹이 벤하닷 아람이에요. 자, 첫 번째 사마리아로 와서 쳐들어와요. 첫 번째, 자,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 사마리아에 쳐들어와서 어, 이 진영을 갖추니까 이때 사마리아에서 한 선지자가 나와서 청년들을 보내라 해서 여기서 한번 구원을 받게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아벡이라는 곳에서 두 번째 전쟁 쳐들어와요. 이 두 번째 전쟁이 쳐들어와 가지고 이 아벡에서 전투를 했을 때 대승을 합니다. 이 아벡이 여기 어디냐면은 게네사레, 게네사레 호수 옆에 여기가 아벡입니다. 여기 아벡이에요. 나중에 이제 세 번째, 세 번째 또 전쟁이 있는데 오늘 성경 본문은 아벡에 있는 여기 두 번째까지 전쟁입니다. 근데 문제가 발생합니다. 뭐냐? 하나님이 이렇게 되면 벤하닷 아람에 있는 왕을 죽이라라고 하셨어요. 여기. 근데 살려줘. 이런 거 누가 잘했죠? 사울이 잘했죠. 어, 그러니까 아합이라는 왕이 하나님이 얘가 줏대가 없어서 하나님 편에 있는 걸 도와주려고 기회를 줬는데 전쟁을 극적으로 이기게 하나님 해줬, 해줬어요. 아벡 옆에서 성벽이 무너져서 이만 칠천 명이 깔려 죽은 건 거예요. 대승이죠. 자기들이 십만 명 죽였지만 성벽이 무너져서 이만 칠천 명이 죽으면 기세가 넘어가는 거죠. 벤하닷이 변장하고 이스라엘 백성이 착하대 해가지고 해가지고 형제요 했더니 여기 살려주고 어, 내가 너 사마리아랑 거기서 서로 유통하고 사이좋게 지내자. 이래서 속국 분위기로 가져가요. 하나님은 징벌하라고. 예언자가 나타나서 이 얘기를 지적하고 이 문제가 아합에게 심각한 문제가 됩니다. 그리고 이걸로 하나님이 아합을 너를 목숨을 걷어가시겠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잘 보세요. 이세벨이랑 결혼해서 이세벨에 대해서 줏대 없이 살았던 시절 때문에 갈멜산에서 엘리야랑 붙었는데 줏대 없이 이세벨 편 들어서 죽은 게 아니에요. 아합은 갈멜산에서 붙어서 죽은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하라고 기회를 줬는데 하나님이 준 방법이 아닌 다른 방법으로 하나님의 일을 처리해서 죽은 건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하나님의 성품이 있어요. 하나님의 성품은 우리가 줏대 없이 흔들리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기회를 많이 주세요. 그런데 하나님의 명령, 즉 비전, 비전이면 이제 꿈이죠, 꿈. 하나님이 이야기한 비전에 대한 주저함은 심판으로 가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일반 정서로는 갈멜산에서 엘리야랑 붙었을 때 하나님이 죽였었어야 된다라는 정서를 가지고 있어요. 저도 그렇죠. 어떻게 바알 선지자를 데리고 옵니까? 근데 그게 물론 카운팅이 안 됐다라는 것은 아니겠죠. 그런데 하나님이 결정적으로 아합에 대해서 결심을 하시게 된 것은 바로 오늘 이 전쟁이에요. 그러면 자, 아합은 왜 이 전쟁을 주저하게 됐을까요? 하나님이 이야기한 대로 하지 않았을까요? 아합은. 이거를 알아야 돼요. 그거는 그 당시의 정세를 알아야 됩니다. 자, 여기 보면 이스라엘이 이만큼이에요. 예루살렘, 여기가 예루살렘입니다. 그리고 이게 북쪽 수도 사마리아예요. 보이시죠? 조그맣게 이제 큰 지도인 거예요. 이스라엘이 한 이 정도 됩니다. 이 정도. 그러면 이제 다메섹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이 다메섹이 아람 쪽 지역이에요. 다메섹이 한 이 정도 돼요. 그러니까 이게 이스라엘이고, 그럼 페니키아는 여기 카르카르가 있으니까 이 페니키아 쪽인 거죠. 이쪽이 두로시돈, 두로시돈데요. 근데 이거를 보여주는 이유가 여기에 동쪽에 보면 니느웨 여기를 추정을 하는데 앗수르라는 나라가 강하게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이 앗수르라는 나라가 북쪽에 있는 이스라엘을 나중에 멸망을 시킵니다. 실제적으로 이 앗수르라는 나라가 역사에 등장하고 아시리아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 이 나라가 이 유라시아 지역의 패권으로 성장하고 있던 찰나입니다.
아합이 왜 벤하닷을 살려줬냐? 쉽게 얘기해서 이 다메섹에 있는 벤하닷을 죽이고 먹을 때가 아니다라고 판단한 건 거예요. 이 아합이 줏대는 없었지만 아버지를 닮아서, 줏대는 없었지만 아버지를 닮아서 외교적인 감각은 있던 사람인 겁니다. 그러니까 아버지 오므리도 마찬가지로 외교적인 감각이 있었기 때문에 이쪽 앗수르를 견제해야 되고 본인의 부국강병을 위해선 해양 세력이 필요하니까 이 페니키아에 있는 두로왕 시돈의 딸 이세벨을 자기 며느리로 맞아들인 건 거예요. 일반 정치에서 볼 때는 지혜로운 왕인 겁니다. 그래서 이 아합이 이 다메섹에 있는 벤하닷을 죽이지 않고 자기의 우호국으로 만듭니다. 왜? 이 앗수르가 신경이 쓰이니까. 그러면은 이 일이 있고 나서 실제적으로 일이 있었냐 없었냐? 있었어요. 수년 내에 삼 년 안쪽으로 봅니다. 삼 년 안쪽으로 이 앗수르가 쳐들어옵니다. 이 앗수르가 쳐들어오니까 북이스라엘인 아합이 남쪽에 있는 심지어 이집트까지 연합을 해서 이집트와 암몬 뭐 기타 등등 다 연합을 해가지고 군대를 꾸려서 여기 어, 카르카르에는 라는 이곳에서 카르카르라는 이 지역에서 앗수르와 남쪽의 연합 군대가 붙습니다. 그래서 방어를 해내요. 이때 다메섹에 있는 벤하닷의 군대도 같이 참전을 합니다. 그러니까 동맹을 했고 동맹으로 효과를 봤다라는 거예요. 재미를 봤다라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 지금 아합은 하나님이 다, 다메섹을 물리치라라고 한 것을 자기가 정치를 했기 때문에 정치적인 자기의 생각으로 처리를 친 겁니다. 자, 보세요. 아합이 머리가 나빴던 게 아니라 인간의 정치적 계산을 한 거라고요. 하나님은요. 하나님은 이거 정말 싫어하세요. 왜? 하나님은 네가 정치공학적으로 계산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정치적 상황 속에서 내 말을 듣는 게 중요하거든요. 아합이 머리가 나쁜 게 아니에요. 아합이 비록 자기 와이프한테는 종교 문제에 대해서는 휘둘렸는지 모르지만 국제 정치에서 볼 때는 제법 지혜가 있었어요. 근데 문제가 뭐냐? 하나님이 죽이라라면은 죽였었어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을 듣지 않는 건 거예요. 그래서 아합이 이 문제가 발생을 한 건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 주는 메시지의 내용을 우리가 한번 보겠어요. 다시 하나님은 하나님의 비전에 대한 주저함은 심판으로 이끌어 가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윤리적으로 잘 살고 착하고 누구에게 많은 선행을 베풀고 때로는 누구에게 실수하고 그게 잘 된다라는 게 아니에요. 잘 된다라는 게 아니에요. 그것도 교정해야 될 일이에요. 하지만 한 방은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한 방이 뭐냐? 하나님이 내가 너에게 비전을 줬어요. 내가 너에게 삶에 대한 꿈을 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그 꿈을 너와 함께 가신다라고 얘기를 하셨어. 근데 내가 내 계산과 내가 살아가는 방식으로 다른 쪽을 구하면 이거는 무게가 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소명, 예를 들어 내가 무슨 뭐 홍길동 집사다. 홍길동 집사야, 너는 너의 가정과 삶을 주님의 온전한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살아야 한다라고 얘기를 하셨으면 그게 하나님의 비전이에요. 근데 하나님, 제가 살다 보니까는 이것도 해야 될 것 같고 저것도 해야 될 것 같고 잠시 잠깐 애들을 뭐 키우다 보니 이래야 될 것 같고, 이게 하나님이 우리들 삶의 인생에 주신 비전과 내가 본 다른 방향에 대해서 흔들림이 충돌하는 건 거예요. 이거는 <clears throat> 제가 여러분한테 누차 얘기를 하는 건 눈에 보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죄가 아닌 것처럼 여겨져요. 그게 핵심이에요. 죄라면 내가 누구한테 잘못하고 누구를 뭐 이렇게 하고 이게 죄라고 눈에 보이는 건데, 이거는 내 생각이 다른 거지 죄가 아닌 것처럼 여겨져. 아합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은 이유가 지금 자기가 생각하는 이스라엘의 부국강병을 위해 사고 있는 건 거예요. 그래서 이 벤하닷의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오늘 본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생각하기 간단하죠. 생각하기. <clears throat> 생각하기. 나의 비전을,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소명, 하나님의 소명을 나눠보자. 소명이 뭔지 알아야 그 소명을 지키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소명이 무언지 나눠보고 그 비전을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걸어나갈지 나눠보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행복한 성경 읽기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